하셔도 됩니다. 시작. 롤링으로만 하셔도 돼요. 선생님 힘 너무 많이 쓰세요.
와, 이거 잘 풀어요.
선생님 밸런스가 너무 떠 있어요. 더 꾸르셔야 돼요 지금. 다리 이쪽으로 스위칭 해야지. 뭐 하고 있어? 다리 스위칭 해야지, 스위칭. 머리 빠지고 half guard. 안 와. 밀어 그래서. 선생님 그거 안 와요. Close부터 뜯으셔야 돼요. Close부터 뜯으셔야 돼요. Close에 잡혀있으면 거의 아무것도 안 돼요. Nice. Knee slide. 뒤에 다리 먼저 빼시고. 어, 그렇죠. 새우 빼기. 하나는 어깨, 하나는 골반. 두 개 잡고 새우 빼기. 어, 계속 브릿지 쳐가면서 공간 만들고 무릎 집어넣고 공간 밀면서 브릿지 쳤다가 새우 빼기. 그렇지. 한 번 말고 여러 번 탁탁탁. 여러 번 탁탁탁. 여러 번 탁탁탁. 탁탁탁. 계속 쳐. 짧, 그렇게 길게 치면 안 돼.
재밌죠?
지금 무릎 집어넣어. 무릎, 무릎, 무릎 집어넣어. 들어갔다가 무릎 집어넣어. 그렇지.
어, 기본은 확실히 잘 먹어요.
무릎 더 집어넣어. 더. 더 집어넣어. 다리 펴서 발목 컨트롤 해서 잡고. 그렇지. 더 들어가, 더. 그 다음에 이 손으로 여기 겨드랑이 들고 이쪽으로 굴러. 밸런스 이쪽으로 더 떨어져 있잖아. 굴러. 땅 쳐야지. 계속 여러 가지 방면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줘야 돼. 그래야지 걸려. 그렇지. 나이스. 지금 겨드랑이. 겨드랑이. 목 그렇게 잡으시면 neck crank 반칙이에요. 욕심 부리지 마. 내가 하나 잡으려면 상대방한테도 하나 주는 게 좋아. 연습이니까.
아, 네.
눈 그립은 없어.
측면 무릎, 무릎이 더 들어가셔야 돼요. 상대방 몸쪽으로. Z자 만드셔가지고 Z가드. 그래야지 또 리커버리 가능하죠.
어떻습니다.
너무 얕아. 무릎을 더 내려야지. 상대방의 무릎을 더 내려야지 knee slide가 되지. 뭐 반대쪽 다리가 살아있잖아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더 하십니다, 선생님. <laughs>
감사합니다.